코비드 나인틴에 대한 통제가 조금은 뭐 풀렸다는 얘기인데 참 무슨 이렇게 이상한 이런 통제를 해야 되는 건지, 네 명하고 여섯 명하고 여덟 명하고 이렇게 통제하는 게 무슨 차이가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참 이거를 엄청나게 정밀하게 과학적으로 질병을 통제하고 있는 것이라고 하니까 참 어떡합니까? 현실이 그런 걸. Channel 24K 하석용의 단도직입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지난 사 년 반 동안 보여준 그런 행정, 그 속을 일관되게 흐르고 있는 하나의 그 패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무슨 패턴이냐? 정상적인 머리와 정상적인 지식, 이 상식을 가지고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어, 행정만이 계속된다는 거죠. 일부러 골라서 하듯이. 정상적인 건 우린 싫어. 그런 건 안 해. 상식적인 건 우리 그런 거 안 해. 일부러 골라가는 것 같이. 무엇보다도 대표적으로 그래서 결국 이제 말년에 이르러서 국정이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실패를 하고 그에 따른 부작용들이 현상으로 이제 이렇게 강하게 드러나기 시작하는데, 뭐 외교, 국방, 뭐 경제, 부동산, 뭐 안 그런 거 있습니까? 다 그렇게 이제 그게 현상으로 이제 드러나고 있죠. 인플레이션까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끼리만 모여 앉으면 그냥 K 성공, K 방역 뭐 이러면서 K 경제까지, 우리 전부 다 성공했어. 우리 얼마나 잘했냐. 자기들끼리 박수치고 자화자찬하고. 참 이해하기가 참 어렵다. 참으로 신비롭고 경이롭기까지 하다. 이제 물러날 날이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분명히. 그런데 뭘 믿고 이렇게 자신들의 과오를 단 한 번도 돌아볼 생각을 안 하고 박수만 치고 지적하는 측에다가 대고 뭐가 잘못됐는데 하고 오히려 을러대고 이럴 수 있는 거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냐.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제 근자에 벌어지고 있는 남북 간의 관계, 이 관계에서 일련의 사건들을 한번 서로 묶어서 상호 관찰하는, 상호의 관계를 관찰하는 쪽에서 정리를 해봐야 되겠다 좀. 그 관계 속에서 무언가, 그런 흐름 속에 무언가 그냥 신비하다, 경이롭다라고만 하고 넘어갈 수 없는, 국민들은 모르고 있는, 그런데 반드시 알아야 되는 어떤 특별한 흐름이 존재하고 있는 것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을 좀 정리를 해봐야 되겠다 싶습니다. 앞의 여러 동영상에서 채널 이십사 케이가 이미 많이 훑어봤듯이 현재 한반도를 둘러싸고 있는 국제적인 힘의 충돌, 그 기류가 예사롭지 않다라는 건 국내외의 이제 모든 전문가들이나 언론들이 주목하는 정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대통령은 지 세븐 회의를 비롯해서 그 이후에 이어진 오스트리아, 스페인 순방, 그 과정에서도 시종일관 친북적인 언어, 북쪽에 빨리 백신 좀 넘겨줘야 되겠어요. 아, 스페인 그렇게 아, 참 내란이며 이런 거 저 극복하고 통합된 나라 만든 거 참 우리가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뭐 하여튼 그 속에 깔려있는 친북적인 언행, 그것을 어떻게 이렇게 줄기차게 지속할 수 있는 것이냐. 그래서 최근에 발생한 이제 남북 문제를 상호 연관을 시켜서 관찰을 한번 해봅니다. 북측은 이제 금년 초에 이월인가요? 팔 차, 제팔 차 당대회를 열고 공산당 규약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 변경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하게 주목을 끄는 것은 당초에 당규약에 명시됐었던 적화통일이라는 언어가 사라졌다라는 것. 그리고 더 참 이해하기 힘든 게 김일성, 김정일, 심지어는 김정은이라는 이름조차도 사라졌다는 것. 물론 김정은은 일부 이제 남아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김정은 중심 체제로부터 당 중심의 충성을 모으는 이러한 경향으로 당 규약이 변경됐다라는 사실. 왜 이렇게 됐을까? 왜 이런 변화가 생기게 됐을까 하는 것. 그것이 참 의심스럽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 서열도 아주 급격하게 요동지를 쳤는데요. 김정일이 때까지 군 중심적인 체제, 선군 정치라는 것을 유지해 왔었고, 군부가 항상 권력의 상위 서열에 있었는데 군부의 최고 권력자까지도 당 권력 서열 팔십 위 밖으로 밀려나는 그런 현상이 있었다가 또 졸지에 이십 위권 내로 다시 또 올라오기도 하고, 조용원이라고 하는 이름을 그 이전까지 잘 듣지 못했던 사나이가 내각의 총리를 세워놓고 훈시를 해대는 이런 모습, 이런 것들이 노정되고 있단 말이죠. 그것도 김정은이 바로 옆에 서서 이렇게 권력구조, 권력 서열의 구조가 요동지를 치는 이유가 뭐냐? 뭐 어떤 변화가 있는 거냐?
이런 속에서 이제 김여정이라고 하는 김정일의 딸, 참 표독스러운 소리 아주 뭐 전문으로 해대는 이런 여성인데, 이 여성의 서열의 변동도 심상치 않은데, 그런데도 역시 대남 외부 전략은 총괄을 아직도 하고 있는 것 같고, 권력 서열은 이제 주석단에 앉는 순서로 봐도 일 열에는 당연히 못 들어가고 이 열 그 이상으로까지 이제 밀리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도 어, 여전히 이제 표독스러운 소리는 대외적으로 쏟아내는 담당은 그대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어, 변화 속에서 미국이 대화 좀 하자 이렇게 얘기했더니 꿈보다 해몽이 좋네. 너희들 그럼 엉뚱한 소리 자꾸 하고 그러다간 대가를 치를 거야. 이러고 걷어차 버렸죠. 어떻게 해서 북측이 위기라면 이러한 반응이 나올 수가 있는 거냐. 만일 실제로 우리가 관찰하는 것처럼 권력 구도도 흔들리고 있고 북측의 경제며 뭐, 어, 코비드 나인틴의 문제며 모든 것들이 흔들리고 있는 위기 상황이라면 당연히 시간 벌기를 하고 옛날에 했던 것처럼 그래 대화하지. 근데 대화하는데 야 너희들 우선 그럼 대화값으로다가 뭐 이러이러한 건 좀 하나 좀 풀어주고 하자 뭐 이렇게 시간 끄는 전략이라도 해야 옳을 것 같은데, 그러질 않고 단박에 발길질을 해버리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하는 겁니다. 여기에 관해서는 몇 가지 경우의 수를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어떤 경우에도 북측에서는 절대로 핵이라는 건 내려놓을 수 없죠. 그건 내려놓으면 남는 게 뭐 있습니까? 경제가 있습니까? 뭐 재래식 군사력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버틸 아무것도 없으니까 당연히 핵을 내려놓진 못하죠. 게다가 미국 측에서 그쪽에서도 대화해봤자 대북 제재를 완화해 주겠다라고 하는, 이쪽에서 핵 안 내려놨는데도 대북 제재 완화해 주겠다라는 얘기, 그 얘기 할 수 없을 거라는 거 빤히 읽고 있을 거라는 거지요. 북측에서 그거 못 읽겠습니까? 지금까지 얼마를 서로 푸닥거리를 해왔는데. 결국은 이런 대화를 계속하면 지지부진함밖에 보여줄 게 없게 될 것이고, 미국에게 regime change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상황을 세계적으로 선전하게 되는 그런 명분 쌓기를 도와주는 결과밖에는 아무것도 얻을 게 없지 않느냐. 그런 전략에 휘말려 들 수는 없다라는 판단을 했을 가능성. 그것이 제일 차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경우의 수겠죠.
두 번째로는 최근에 한미 정상회담에서 보여주듯이 대한민국이 중국보다는 미국 측으로 기우는 듯한 자세를 보여주는 이런 상황. 거기에 대해서 중국이 지금 아주 심기가 불편하고 어, 짜증이 나 있는 그런 상황인 걸 빤히 읽고 있는 북측으로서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미국 측에 넘어가지 않아. 그쪽의 농간에 우리는 놀아나거나 넘어가지 않아. 라는 자세를 명백하게 빨리 보여줌으로써 중국의 심기를 좀 마사지를 해줘야 되겠다. 이런 판단을 했을 가능성. 실제로 그래서 지금 아마 시진핑과 김정은이 간에 공산당 백 주년 기념식을 전후해서 만남이 이루어질 거다라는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도 하니까 그런 마사지를 해야 할 필요를 느꼈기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겠죠. 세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북측의 현재의 경제적인 위기 상황이나 권력의 위기 상황, 이런 것들을 고려할 때 지금 무슨 한가하게 협상 테이블 만들고 거기에 길게 끌려다니고 그럴 수 있는 권력자의 심기 속에 여유가 존재하지 않게 됐다라는 사실. 오히려 무언가 그래 너희가 건드리려면 건드려 봐 라는 자극을 주고 상황 반전을 시급하게 하는 것이 오히려 낫다라는 선택을 하는 그런 히스테리적인 반응으로 해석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경우의 수가 성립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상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중요한 건데요. 북측이 당 규약을 변경한 내용을 들여다보면 그 당 규약의 변경이 내부적인 것이냐 아니면 대한민국을 의식한 변화냐라는 쪽에 초점을 맞추고 보면 상당한 부분 이런 변경을 이해할 수 있게 될 수 있지 않은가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만일에 그들의 입장에서 고려연방제, 뭐 대한민국의 입장에서는 연방제 통일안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만, 그를 양쪽이 현실적으로 접근하도록 이야기가 양측 간에 오고 가고 진전이 되고 있다고 한다면 분명히 대한민국 국민들이 수용할 수 있을 만큼의 당규약의 변화가 필요하겠죠. 적화통일이라는 거부감 있는 용어 같은 거 사라져야 되고, 김씨 왕조가 표상되는 김씨 왕조 중심의 이런 규약, 대한민국 국민들로서 수용하기 어렵다라는 것 정도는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쪽에서 먼저 그렇게 바꿔주고 대한민국이 개헌론을 내세우면서 한반도의 영토에 대한 개념만 바꿔주면, 그리고 종전선언이라는 것을 추진하면 둘 사이의 접선이 굉장히 넓어질 수 있다라는 사실, 그것이 고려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경우의 수를 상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 채널 이십사 케이의 의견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놓고 보면 이 네 번째의 경우의 수, 그것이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의 태연자약한 모습, 그 이유를 이해할 수 있게 만드는 단서가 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더욱이 최근에 사실 정상적인 언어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이 상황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라고 하는 최근에 감행된 검찰의 검사들에 대한 인사, 정상적인 법무장관이라면 아무리 배짱이 좋고 아무리 자신이 수행해야 되는 패거리에서의 역할이 중대하다고 할지라도 이와 같은 인사를 겁없이 저지를 수 있겠습니까? 겨우 몇 달 후에 검증될 문제인데 이 사람들 무언가 자기들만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계획과 믿음이 있는 것 아니냐. 최근 정부 측에서 내놓은 이제 탄소 중립화 정책 속에 대한민국 원전 거의 다 없애버리고 태양광 풍력으로 하다가 전력 수요가 모자라게 되면 러시아하고 중국의 전력을 수입해 들여오자. 송전선로는 북한을 경유해서. 어떻게 이런 얘기를 지금 대한민국에서 태연스럽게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그것이 이천오십 년까지의 이야기라고 하더라도 지금 시점에서 이런 이야기를 태연하게 하는 것, 대통령 선거를 앞둔 상황에서 상식적으로 가능한 얘기겠습니까? 여당 대표라는 사람은 소형 원자로를 만들어서 북쪽에다 넘겨주자. 대통령은 더구나 타임지의 표지 모델로 나가고 인터뷰를 하면서 김정은에 대해서 아주 성군론을 펼쳤죠. 타임지 스스로가 기사로서 문 대통령의 김정은 성군론을 조목조목 반박을 했습니다마는 세계 인권감시단체 단체 중에 제일 크다고 하는 한 조직에서 미국의 민주당하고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조직이죠. 이 조직에서 난타를 하고 나서고 있는데 그런 인터뷰를 태연하게 할 수 있는 이유, 이런 정황들이 앞에서 채널 이십사 케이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뒷받침하는 합리적 의심의 근거로 작용할 수 있는 건 아닌지. 대통령께서는 지난 팔 일오 선언에서 밝히신 한반도 연방제 통일론, 남북경제협력을 통한 공동발전론, 이거 한 번도 접은 적이 없고, 종전선언에 대한 집착은 미국을 방문했을 때까지도 그대로 표현이 됐고, 그리고 이 권력을 둘러싸고 있는 소위 종북세력, 전 이런 용어 이제 빨리 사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만, 그쪽에서의 미군 철군론, 이건 사라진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한 시점에서 대한민국 정부가 미국 의사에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종전선언을 하고 일방적으로 미군 철수를 선언하게 된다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한미 방위협정은 국가 간의 조약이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을까요? 국가 간의 조약을 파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중국의 타이완에 대한 무력 합병, 무력을 동원한 합병, 그것은 현실화되고 있다라는 판단이 국외의 군사 전문가들에 의해서 확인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만일 그렇게 됐을 때에 타이완을 미국이 지원하게 되면 그 지원 군사물자나 병력은 대한민국으로부터 출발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상황을 현재 대한민국의 집권 세력은 어떻게 예상하고 있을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인지 국민들은 진실로 알고 싶습니다. 통일이고 뭐고 당당하고 그 길로 가야 하는 것이 국민들의 선택이어야 한다면 당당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민들이 알 건 알도록. 어차피 그 국민들의 운명인데 제발 대한민국의 이천이십이 년의 해가 무사히 뜰 수 있기를 간절히 빕니다.